삼국지 85번째 이야기. 관우의 얘기가 계속되는데 조조의 군대와 싸우다가 독화살을 관우가 맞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을 가지고 아빠가 얘기해주고 싶은 것은 교만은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한다. 교만은 정말로 패망의 앞잡이다. 이런 얘기를 또 힘줘서 얘기하고 싶다. 이 연달아서 조조의 군대를 대파한 관우는 점점 교만해졌어요. 아주 자만심이 올라가게 됐지. 그대로 조조의 본진이 있던 번성으로 쳐들어가게 되는 거야. 근데 번성에 있는 조조의 군대는 죽기 살기로 대항을 하지. 왜냐하면 이 번성을 뺏기면 조조한테도 죽을 수 있고 이 번성을 뺏기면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되는 거니까. 근데 관우는 야, 저 번성쯤은 내가 그냥도 이긴다 라는 자만심에 빠져가지고 갑옷도 입지 않았다고. 그냥 가슴 가리개 정도만 하고 전투에 참여했다네. 그러다가 번성의 조조군이 쏜 독화살을 팔에 맞게 되는 거예요. 이 독화살을 빼내고 치료하기 위해서 삼국지의 유명한 의사 화타라는 의사가 등장을 하게 되지. 이 얘기는 되게 유명하지. 관우가 바둑을 두고 있으면서 팔에 꽂혀있던 독화살을 빼내고 독을 치료받는 장면이야. 관우는 바둑을 두고 앉아있고 관우의 팔을 딱 찢어가지고 화살을 빼내고 독이 퍼진 뼈를 이렇게 긁어내는 치료를 하게 돼요. 화타는 그렇게 얘기하지. 야, 자기 자신의 의료 인생에 관우처럼 이 아프고 힘든 수술을 눈 깜짝하지 않고 받아내는 사람을, 환자를 본 적이 없다라고 정말 치켜 세우게 되고, 관우는 역시 화타 선생이 한번 만져주니까 금방이라도 나을 것 같군요. 이렇게 서로 칭찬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화타는 관우를 떠나면서 100일 정도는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 이게 다 나을 때까지 전투도 하지 말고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 라고 돌아가게 돼요. 전쟁은 해야 되는데 관우가 다쳤잖아. 이 상황이 안 좋으니까 관우의 아들인 관평이 아빠한테 얘기해요. 관우한테 빨리 가서 공명이나 유비한테 도움을 청하든지 아니면 형주로 돌아가서 몸이 나을 때까지 좀 안정을 취하시죠. 이렇게 회복할 때까지 좀 기다리시죠. 라고 관우한테 얘기를 했지만 관우가 그 말을 듣지 않는 거야.
이미 관우는 자만심이 여기 끝까지 차 있었던, 교만함이 여기 끝까지 차고 있었던 거야. 자만심이나 교만함이 끝까지 차면 제대로 된 상황 판단이 안 되게 돼 있어요. 이미 눈이 멀어버린 거야. 아이, 저것들 내가 이길 수 있어. 나 이거 다쳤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이렇게 자만했던 거야. 명심하고 또 명심해라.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또 성경 말씀에도 자만하면 망한다고 돼 있는 거예요. 형주를 잘 지키라. 형주를 떠나지 마라. 라는 공명의 말도 무시하고 전쟁을 만들어서 굳이 번성을 치겠다고 형주를 비워두고 나가고 독화살 맞아가지고 부상을 당했고 의사도 100일 동안 안정을 취하라고 했으니까 돌아가서 다음을 기약하시죠. 이렇게 얘기하는 아들의 말도 무시하고 자만이 그게 다르면 이렇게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야. 흘러가는 거를 하나하나 보면 뭔가 이렇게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냐? 암시를 계속 넣는 거지. 관우한테 큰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암시를 계속 집어넣는 거지. 관우는 이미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고 욕심, 자만심, 교만에 쩔어 있는 상태가 되었던 거예요. 명심 또 명심하자. 욕심은 망하는 지름길이고 교만은 나 자신을 죽음까지 이르게 하는 지름길이다. 자만심은 망하는 지름길이다.